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일월 사 주차 다섯 개사의 청약 일정이 마무리가 되었고 일월 오 주차에는 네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중 와이더플래닛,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사와 같은 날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사의 공모주 청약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입니다. 먼저 일월 오 주차 공모주 청약 일정을 확인해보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사 공모주 청약의 개요, 공시 분석, 기업 분석, 그리고 청약 전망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일월 사 주차 공모주 청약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사 천구백팔십칠 점 칠사 대 일, 모비릭스사 천사백팔십오 점 오일 대 일, 씨앤투스성진사 육백칠십일 대 일, 솔루엠사 천백사십칠 점 칠육 대 일, 핑거사 구백삼십구 점 삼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청약 일정이 겹치는 기업들이 많았음에도 상당히 준수한 경쟁률을 기록하였으며 각각의 청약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일월 오 주차에는 레인보우로보틱스, 와이더플래닛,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아이퀘스트 이렇게 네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와이더플래닛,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사의 경우에는 어, 청약 일정이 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로 정확하게 겹치기 때문에 공모 참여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사 청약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사는 지난 일월 이십일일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서 공모 가격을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 공모가는 공모밴드 상단을 초과하는 금액인 일만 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기관 경쟁률은 천사백팔십구 점 구 대 일의 훌륭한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세부 내용 역시 참여한 대부분의 기관들이 상단 초과 금액을 제시하여 상당히 훌륭한 성적표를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공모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지난 팔월 이십칠일에 IPO를 신청하였고, 오는 일월 십팔일과 일월 십구일에 기업 아이알과 수요 예측을 거쳐서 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청약 일정을 진행을 합니다. 상장 예정일은 이월 삼일입니다. 공모 가격은 일만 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이백육십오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 대우와 대신증권이며, 금번 공모는 코스닥 성장성 특례 상장을 방식을 통하여 아이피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시분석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확인해 보면 최종 공모가액은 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이백육십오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 대우와 대신증권이며 청약일은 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에 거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공모 방식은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되며, 어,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최소 오십삼만 주, 최대 육십육만 이천오백 주입니다. 이번 공모는 환매 청구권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재비용 등을 제외한 순수익금은 약 이백오십오억 원이며 레인보우 로보틱스사는 이 금액 중 칠십이억 원을 시설자금, 백십삼억 원을 운영자금, 그리고 칠십억 원을 연구개발 비용으로 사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시설자금의 경우에는 협동 로봇 및 서비스 로봇의 공급을 위한 생산시설 확충을 위하여 공장 부지 매입 및 각종 기기 구입에 사용할 예정이며, 연구개발 자금의 경우에는 이족 보행 연구 및 신규 기술 및 시스템 개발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운영자금은 원재료 확보, 인력 충원, 그리고 해외 지사 설립 비용으로 사용하겠다고 기재를 하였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각종 로봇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분석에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에 관한 사항입니다. 먼저 유동자산의 경우에는 매년 등락이 상당히 큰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의 비중이 약 팔 대 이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유동자산의 경우에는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유형자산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채 부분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어, 유지가 되다가 이천이십 년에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실제 신규 차입금이 발생한 부분도 있고 이천이십 년 칠월에 상환전환 우선주를 신주로 발행하면서 대부분의 증가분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 내지 부채 비율은 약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출 부분을 확인해보면 아직까지 규모가 크지 않고 영업 손실도 매년 거의 매년 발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이 상당히 과년도 대비 개선된 모습을 보였고 영업 손실 부분도 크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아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기업 분석 파트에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어, 오준호 교수를 비롯한 특수관계인들이 칠십삼 점 육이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특별히 보이지 않으며 우리 사주와 소액주주가 각각 사 점 오 퍼센트와 삼 점 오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상장 이후에 보호예수 비중은 육십이 점 구 퍼센트로, 어, 상당히 양호한 편이며 오버행에 대한 이슈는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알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각종 로봇 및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어, 국내 최초의 인간형 로봇인 휴보를 개발하였으며, 이러한 인간형 로봇 개발을 통하여 내재화한, 어, 핵심 로봇 기술 기반의 높은 성장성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사는 카이스트 내 연구소인 휴보랩에서 이천십일 년 이월 분사하여 설립된 기업으로 임직원 수는 현재 사십사 명입니다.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로봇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정호 대표와 오준호 씨티오를 비롯한 카이스트 출신의 로봇 전문가들로 구성된 인력풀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로봇 시스템과 플랫폼 개발을 통하여 사업 분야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로봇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며, 어, 세계에서 유일한 로봇 플랫폼 상용화를 성공을 하였습니다. 또한 로봇 개발 핵심 부품 및 자체 소프트웨어 역시 내재화에 성공하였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상용화 플랫폼으로는 이족, 사족 로봇 플랫폼, 정밀지향 마운트 시스템, 협동 로봇 플랫폼, 그리고 방송 시스템, 자율이동 로봇 플랫폼, 그리고 로봇 핵심 부품 등이 있으며 실제로 개발 및 공급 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로봇 산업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패러다임의 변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구조화된 환경에서 단순 반복 작업을 하기 위하여 사용되었던 로봇은 현재 인간 환경 내에서 인간과의 협업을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향후 인간과 공존하는 지능형 로봇으로 가고자 하는 최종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로봇 시장은 연평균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성장이 기대되며 산업 로봇, 전문 서비스용 로봇, 개인 서비스용 로봇으로 나뉘어져 발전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로봇 산업은 미래의 기술의 핵심으로, 어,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국가의 적극적인 지원 및 육성 정책이 추진되고 있으며 글로벌 기업들에서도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서 적극적으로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사에서는 핵심 기술 및 로봇 분야 전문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로의 확장과, 어, 혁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협동 로봇 분야에 가장 적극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으며, 이러한 협동 로봇이란 기존의 산업 로봇과는 달리 인간과 로봇이 같은 공간에서 작업하기 위한 협업 운용 조건을 충족하는 산업용 로봇입니다. 이러한 협동 로봇은 생산, 제조, 교육, 식음료, 그리고 물류 등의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천십팔 년에 이러한 협동 로봇 개발을 시작을 하였으며, 어, 이천이십 년 본격적인 제품 판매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유니버셜 로봇 등 다양한 기업들이 경쟁 중인 상황에서 타사 대비 차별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미 관련된 다양한 신규 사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제품 개발 및 투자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인 양적, 질적 선망, 성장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사의 중장기 성장 로드맵입니다. 협업 로봇으로 시작하여, 어, 에프앤비 로봇, 자율이동 로봇, 레이저 시술 로봇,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인간형 로봇 개발까지 나아갈 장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출액 사백사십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유니버셜 로봇이나, 어, 보스턴 다이내믹스사와 같은 글로벌 플레이어와 경쟁하는 기업으로 거듭나는 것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사의 장기 목표입니다.
다음은 공모 후 주주 구성과 보호예수에 관한 사항입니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는 맑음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천사백팔십구 점 구 대 일의 준수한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공모가 역시 공모밴드 상단을 초과하는 금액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보호예수의 비중이 양호하다는 점 역시 긍정적인 요소이며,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다는 점 역시 매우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업 분석 결과는 양호입니다. 국내 최고의 로봇 전문가로 구성된 인력풀과 협동 로봇 분야의 제품 경쟁력과 기술력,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인 실적 달성이 예상되는 부분이 긍정적인 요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다만 현재까지 크지 않은 매출 규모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영업 손실은, 어, 마이너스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 분야 전망은 맑음입니다. 어, 글로벌 로봇 시장 규모는 연평균 이십오 점 칠 퍼센트의 고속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으며, 로봇 산업에 대한 높은 기대감과 정부의 다양한 지원과 육성 정책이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로봇 산업의 높은 확장성과 이로 인한 기업들과의 협력 기회가 다대하다는 부분 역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IPO, IPO 시장 분위기는 맑음입니다. 국내 청약 기업들의 우수한 청약 성적과 우량 기업들에 대한 투자 수요가 다대하다는 부분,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고 유동성이 넘친다는 부분 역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른 최종 전망은 맑음입니다. 국내 워낙 핫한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로봇 관련 기업이고, 한국에서 손꼽히는 기술력과 전문성을 가진 로봇 기업입니다. 정밀 지향 마운트 시스템과 협동 로봇 분야에서 나름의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매년 적자는 보고 있지만 재무 안정성도 현재까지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와 보호예수 비중도 훌륭하고 심지어 환매 청구권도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이 아직 받쳐주지 않는다는 게 거의 유일한 단점인데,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한국의 대부분 로봇 기업들이 기대만큼 실적을 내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실적까지 훌륭했다 하면 공모가 앞자리 자체가 바뀌었을 겁니다. 그래도 레인보우 로보틱스사는 올해부터 협동 로봇 제품이 본격적으로 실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며, 또 워낙 기대감이 높은 분야이기 때문에 상장 후에도 비교적 지속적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공모 참여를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기업이며, 같은 날 공모가 진행되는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사와 와이더플래닛사 역시 상당히 인기 있을 만한 종목들이라 충분히 세 종목들을 비교하고 따져보셔서 결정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사 공모주 관련 청약 정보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같은 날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와이더플래닛사 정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